안녕하세요. 제가 양유신입니다. 你好，我是杨雨欣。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제가 지금 동국대 대학원 중문과 대학원생입니다. 제 원하는 조국에서 전공이 국제 중국어 교육입니다. 제가 대학원에서 인턴으로 일하면서 한국 유학생들에게 중국어를 많이 가르쳤습니다. 제가 졸업한 후에 태국에서 중국어를 많이 가르쳤습니다. 제가 인내심하고 열정이 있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중국어를 배운다면 학생이 중국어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할 겁니다. 제가 학생과의 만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再见。